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할 것은 경건함으로 살 수 있는 지혜와 힘을 주옵소서라고 하는 간구입니다. 지난 삼 주 동안 시월 동안에 매일 아침에 우리는 레위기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경건, 거룩이죠. 근데 그 경건과 거룩은 성전에서 제물 바칠 때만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사람 만나는 삶 가운데서 경건과 거룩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라 말씀하셨고, 심지어는 땅까지 돌려주면서 이웃과 세상 속에서 사회적인 실천을 통하여서 그것이 바로 사랑이 경건한 자의 참모습이 되게 하라, 이렇게 말씀도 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속에서 다르게 살아야 될 텐데 무엇 갖고 다르게 살겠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를 의지하여서 세상과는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그 지혜와 은총을 힘입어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나눠줄 수 있는 우리의 신앙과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하여서 기도하시고 우리를 대표하셔서 황진옥 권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